오늘은 후면 어깨와 등 운동을 할 거예요.
첫 번째 동작. 어깨 넓이만큼 줄을 잡아주세요. 팔꿈치를 편 상태로 팔을 쭉 벌려주세요. 이때 가슴과 허리는 곧게 세워주세요. 등을 조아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 동작. 손바닥이 위를 보게 하고 어깨 넓이만큼 줄을 잡아주세요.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이고 가슴을 내밀어줍니다. 등을 조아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